오늘 밭에 오셨으니까 사과 좀 따시고 그러고 가셔야죠.
아, 네. 좋아요.
작업복 입으시고, 예, 우비도 좀 입으시고 한번 해봅시다.
아, 네. 고맙습니다. 장화 신고. 아, 이렇게 따기 좋게 밑에 있네요.
예, 이제 이런 거는 밑에서 따도 되고 이렇게 높이 있는 거, 키 적은 사람도 이거를 따가지고 사십오 도를 이렇게 제끼면 이게 바로 따진 거예요.
네. 네. 신기하죠? 오, 신기하다. 아우, 예뻐라.
이렇게.
응.
중요한 거는 이 수평에서 들어가게끔 잘라주는 거예요. 왜냐하면 옆에 걸 찔러버리니까. 예.
아.
그래가지고 이거는 사과를 담을 때 살살 이렇게.
음.
제가 이제 따는 거 가르쳐 드렸으니까 직접 한번 따서 이제 호주머니 넣기까지 한번 해보셔요.
네네네. 제가요?
네.
네. 너무 예뻐서 막 다 따고 싶더라고요. 네. 어, 쟤를 따볼까?
뭐 하나가 또 마음에 드는 게 있었나 봐요.
으악! 음, 잘 익은 걸로 골라서.
딱 보면 저
음, 됐죠. 또 익은 걸 찾아서 얘가 익었나? 저 위에 게 익었나 보다. 이제 사장님한테 안 익은 거 다 따서 혼나는 건 아니겠죠? 그래서
아, 쉽지가 않구나.
음. 쉽지 않더라고요.
뭐 사과는 가만히 있는데 손이 움직이네.
맞아. 어머.
잡았다. 돌려.
위로.
<laughs> 오.
아. 어떻게 해? 나 팔 짧아서. 어떻게 해? 나 팔 짧아서.
이거 손을 뒤에 떼야죠, 이거를. 이걸 떼서 이렇게 해야지. 아, 이걸 손을 떼야죠.
<laughs>
오, 오, 사과 출하.
오늘 일당 날렸다.
아, 진짜. 죄송해요. 쉬운 게 아니네요. 어, 진짜 마음이 어찌나 아프던지. 예. 내가 먹어야지. 아, 저 높은 데 있는 거 따고 싶은데. 잠깐 다시 올라가서. 제일 나무 부러질 것 같아. 너 왜 안 되니? 아!
어, 어,
땄다.
오, 됐다, 됐다.
오.
어. 저 어떡하지? 저기다 갖다 놔. 이거를 앞치마에 탁 넣으면 좋은데.
살포시 땅에, 살포시 땅에 놔야지.
어, 맞아요. 경환 씨가 좀 많아요. 네. 여기 빨간 애 있다. 이게 사과 하나하나가 다 어찌나 사연이 있게 따지는지. <laughs>
와, 저 넓은 밭을. 야,
뭘 많이 하셨, 많이 하셨네.
너무 고생하셨는데요. <laughs> 어떡해요.
맛있게 생겼다.
어머, 이쁘다.
맛있겠죠?
음.
아.
아유, 사과 많이 따셨네요.
네, 잘 딴 거예요?
<laughs> 어디, 어, 재밌으시죠? 예, 근데 사과들이
재밌어요. 예. 네.
자기 얼굴보다 더 이쁜 사람이 오니까 질투를 하고 난리가 났어. 자, 이제 그만 따시고.
어, 멘트가.
아이, 아이, 우리 사장님 저기, 아유.
어.